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이 시작되었습니다. 새해가 밝자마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재물운인데요. 특히 용띠 여러분들은 올해 작은 실천으로 큰 행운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예로부터 우리 선조들은 현관문을 재물이 들어오는 입이라고 보았습니다. 실제로 조선시대 궁궐이나 양반가의 문헌을 보면 새해 첫날이면 반드시 대문에 특별한 의미가 있는 물건을 걸어두었다고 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은 청목의 기운이 가득한 해입니다. 이는 전통 풍수에서 재물이 자라나는 기운을 의미합니다. 용띠 여러분들에게는 특별히 더욱 의미 있는 해가 될 것입니다. 용띠는 육십갑자에서 진에 해당합니다. 용은 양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데 이는 하늘로 치솟는 산맥과 같은 강한 기운을 의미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청목 기운이 이 양토의 기운과 만나면 마치 거대한 산에서 거목이 자라나듯 재물이 넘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러한 용띠의 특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네 가지 아이템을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템들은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으면서도 용띠의 기운을 가장 효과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것들로 준비했습니다. 현관문에 두면 좋은 네 가지 아이템. 첫 번째는 황토색 천입니다. 황토색 천이 필요한 이유는 용띠의 양토 기운과 을사년의 청목 기운을 강력하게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천이라는 부드러운 소재가 용의 웅장한 기운과 잘 어울려 복을 부릅니다. 손수건 크기의 천은 용이 구름을 타고 오듯 재물을 불러오는 의미가 있습니다. 손수건만 한 크기라도 충분합니다. 이것을 현관문 손잡이에 매달아 두시면 됩니다. 을사년의 목기운과 용띠의 토기운을 조화롭게 이어주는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실제로 작년에 이 방법을 시도하신 사십칠 세 건설사 대표의 경우 대형 프로젝트 입찰에 연속 성공하는 효과를 보셨다고 합니다. 특히 아침마다 황토색 천을 바라보며 하루를 시작하시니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더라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황금색 리본입니다. 황금색 리본의 의미는 리본의 둥근 매듭은 용의 위엄을 상징합니다. 양쪽으로 나뉜 끝은 용의 날카로운 통찰력을 표현합니다. 황금색은 용의 권위 있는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문방구나 생활용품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현관문 위쪽에 살짝 걸어두는 것만으로도 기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시는 육십사 년생 한 원장님은 황금색 리본을 걸어두신 후 새로운 병원 개원까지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합니다. 리본을 볼 때마다 자신감이 넘친다고 하셨지요. 세 번째는 황갈색 매트입니다. 황갈색 매트가 중요한 이유는 용이 하늘을 날듯 매트는 재운을 움직이는 역할을 합니다. 매일 밟는 행위는 용의 위험 있는 발걸음을 상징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황갈색은 용의 기개를 깨우는 색입니다. 현관 입구에 깔아두면 좋습니다. 매일 밟고 지나가는 것만으로도 재물운이 상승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전통 풍수에서는 위험 있는 발걸음에 복이 따른다는 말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그 원리입니다. 판교에서 아이티 기업을 운영하시는 팔십팔 년생 대표님의 경우 황갈색 매트를 깔아두신 후 한 달 만에 해외 투자 유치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매일 아침 매트를 밟으며 오늘도 승승장구하자를 되새기셨다고 하네요. 네 번째는 금빛 대나무 조화입니다. 금빛 대나무 조화의 상징은 조화의 위험 있는 자태는 용의 기품을 상징합니다. 곧게 뻗은 모습은 용띠의 상승운을 의미합니다. 금빛은 용의 강인한 기운을 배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생활을 관리하기 어려운 분들은 조화로 대체하셔도 좋습니다. 현관 신발장 위나 옆 공간에 두시면 됩니다. 옛 풍수서적 양택십서에도 금빛 대나무가 있는 곳에 큰 부자가 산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강남에서 종합컨설팅 회사를 운영하시는 칠십육 년생 사장님은 사무실 입구마다 금빛 대나무 조화를 두셨더니 해외 고객사가 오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네 가지 아이템을 모두 설명해 드렸는데요. 이제 더욱 중요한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각 용띠 년생별로 이 아이템들을 어떻게 활용해야 최상의 효과를 볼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띠별 구체적 활용법. 육십사 년생 용띠의 경우 이 네 가지 중에서도 특히 황토색 천과 금빛 대나무, 조화의 조합이 가장 좋습니다. 현관문을 바라보았을 때 오른쪽이 재물이 들어오는 방향이므로 이쪽에 중점을 두시면 됩니다. 칠십육 년생 용띠는 황금색 리본으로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리본은 현관문 위쪽 중앙에 달아주세요. 여기에 황갈색 매트를 더하시면 시너지가 생깁니다. 팔십팔 년생 용띠는 황갈색 매트가 가장 중요합니다. 매트는 현관문과 수평이 되도록 곧게 깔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황토색 천을 문고리 왼쪽에 매달아 두시면 됩니다. 영영년생은 이제 본격적으로 재물이 모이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네 가지 아이템을 순서대로 하나씩 더해가는 것이 좋습니다. 첫째 주는 천, 둘째 주는 리본, 셋째 주는 매트, 넷째 주는 조화를 놓으세요. 여기까지 용띠별 구체적인 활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하시면서 몇 가지 궁금한 점들을 자주 물어보셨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들과 그에 대한 답변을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묻는 질문과 답변. Q. 꼭 황토색과 황금색이어야 하나요? A. 이천이십오 년은 특히 청목의 기운이 강한 해이므로 토기운을 가진 용띠는 이를 조화롭게 받아들일 수 있는 황토색과 황금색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Q. 아이템은 언제 교체해야 하나요? A. 기본적으로 매달 음력 초하루에 교체하시면 좋습니다. 색이 바래거나 훼손된 경우는 바로 교체하셔야 합니다. Q. 현관문이 두 개인 경우는 어떻게 하나요? A. 주로 사용하는 현관문에 먼저 시작하시고 한 달 후에 다른 현관문에도 적용하시면 됩니다. Q. 다른 가족들의 띠와 충돌이 있지 않을까요? A. 용띠의 강인하고 위험 있는 기운은 다른 띠들과도 잘 어울립니다. 오히려 가정의 재물운을 더욱 강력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기본적인 내용은 모두 이해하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현관 풍수는 계절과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월별로 특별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지금부터는 매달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지, 그리고 특별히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별 관리법과 주의사항. 일월의 관리법, 대청소와 함께 황토색 천을 처음 걸어두시면 됩니다. 삼십일 일에는 반드시 천을 새 것으로 교체해주세요. 새해의 첫 달이니만큼 더욱 정성을 들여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이월의 관리법, 황금색 리본을 추가하시되 설날 전에는 먼지를 깨끗이 털어주세요. 특히 리본 매듭이 풀리지 않도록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월의 관리법, 봄이 시작되는 시기라 황갈색 매트를 깔아두시면 좋습니다. 매일 아침 한 번씩 털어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 봄 기운과 함께 강력한 재물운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사월의 관리법, 봄비가 잦은 시기입니다. 황토색 천이나 황금색 리본이 비에 젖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금빛 대나무 조화를 추가하실 때는 신발장 위쪽에 두시면 좋습니다. 오월의 관리법, 황금 연휴가 있는 오월에는 특별 관리가 필요합니다. 연휴 전에 모든 아이템을 새 것으로 교체하시고 돌아오실 때 첫 발을 내딛기 전 현관문을 잠시 바라보며 마음을 가다듬으세요. 유월의 관리법, 장마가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습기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매트는 자주 말려주시고 천과 리본도 새 것으로 교체하세요. 습기가 차면 기운이 막힐 수 있으니 특히 신경 써주세요. 칠월의 관리법, 무더위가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현관문을 자주 열어 환기를 시켜주세요. 이때 황토색 천이 바람에 날리는 것은 오히려 좋은 현상입니다. 기운이 활발히 순환된다는 의미입니다. 팔월의 관리법, 더운 날씨로 인해 아이템들이 쉽게 훼손될 수 있습니다. 특히 천과 리본은 상태를 잘 살펴보시고 색이 바래거나 모양이 흐트러졌다면 새 것으로 바꾸어 주세요. 구월의 관리법, 풍수적으로 매우 중요한 달입니다. 이때는 네 가지 아이템을 모두 새 것으로 교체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현관 대청소도 다시 한번 해주세요. 추석 전에는 특히 더 신경 써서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시월의 관리법, 날씨가 쌀쌀해지는 시기입니다. 황갈색 매트는 두께감이 있는 것으로 교체해주세요. 발걸음 소리가 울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용띠의 위험 있고 강인한 기운을 살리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십일월의 관리법, 바람이 많이 부는 시기입니다. 황토색 천과 황금색 리본이 바람에 날리지 않도록 잘 고정해주세요. 금빛 대나무 조화도 쓰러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십이월의 관리법, 한 해를 마무리하는 달입니다. 이때는 특별히 현관문 전체를 황토색이나 황금색으로 바꾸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평소 사용하던 아이템들은 모두 새 것으로 준비해서 새해를 맞이하시면 됩니다. 십이월은 특히 감사하는 마음으로 현관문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용띠의 현관문 풍수 비법의 핵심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문 필수 아이템, 황토색 천, 현관문 손잡이에 매달기, 매달 음력 초하루에 교체하기, 비나 습기에 주의하기, 황금색 리본, 현관문 위쪽에 걸기, 매듭이 풀리지 않도록 관리하기, 바람에 날리지 않게 고정하기, 황갈색 매트, 현관 입구에 곧게 깔기, 매일 먼지 털어주기, 젖었을 때는 완전히 말리기, 금빛 대나무 조화, 신발장 위나 옆에 두기, 한 달에 한 번 물티슈로 닦기, 쓰러지지 않도록 고정하기. 띠별 핵심 사항, 육십사 년생 천과 조화로 시작하여 점차 추가, 칠십육 년생 리본 먼저, 그 다음 매트 배치, 팔십팔 년생 매트가 가장 중요, 천으로 보완, 영영 년생 하나씩 추가, 작은 정성이 모여 큰 행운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용띠 여러분 모두의 가정에 큰 재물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을사년 용띠 재물운 현관 풍수비법이었습니다.
이 특별한 순간을 통해 꿈꾸던 모든 목표를 이루어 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고 건강한 나날들이 계속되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끊임없는 성취와 웃음이 함께하길 기원하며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 더 많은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행복과 성공을 기원합니다.